저는 한우를 키웁니다. 자유롭게 뛰그로 해주고 꼼꼼실이 챙겨 먹였습니다. 작은 소망이 있다면 제 노력을 사람들이 알아주는 겁니다. 인자는 소만 잘 키운다고 되는 게 아닌 걸 저도 느낍니다. 그래서 고성군하고 손잡고 미생물도 키우고 발효사료도 만들어가 억수로 좋은 한우를 키워냈습니다. 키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지에 가공까지 싹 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준비했습니다. 깨끗하이 꼼꼼하이 신경 많이 썼습니다. 정성이라는 단어를 쓴다 쿠모 이럴 때 쓰는 거 아닙니까? 고성 한우입니다.